엄마는 왜 항상 나를 다른 사람과 비교를 해?
내가 언제 널 다른 사람이랑 비교를 했다 그래?
민구가 얘기해줬어. 엄마가 민구 엄마한테 이렇게 말했다며? 민구는 아무거나 잘 먹고 부지런한데 나는 편식도 심하고 맨날 늦잠 잔다고.
그, 그건 엄마들끼리 그냥 하는 소리지.
나는 엄마를 다른 엄마들과 비교한 적 없는데 항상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를 해? 재밌어? 내가 아무리 못났어도 엄마 뱃속에서 나온 거잖아. 그러면 결국 엄마 얼굴에 누워서 침 뱉기인 거 몰라?
그럼 네가 잘하면 되잖아.
삼신 할머니가 날 엄마한테 보낼 때 다른 친구들은 안 가려고 하는 거 내가 엄마 불쌍해서 왔으면 고마워해야지. 고마워 안 고마워?